자, 이제 우리가 이제 방정식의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에 다 왔는데, 이제 방정식의 거의 이제 마지막 테마가 뭐냐면 이제 공통근이랑 부정방정식입니다. 이 내용은 짧은데 굉장히 좀 어렵고 또 약간 좀 중요하기도 해. 우선 이제 공통근인데, 자, 봅시다. 공통근이라는 거는 fx는 0이라는 방정식과 gx는 0이라는 방정식이 x는 알파라는 공통근을 갖는다 그랬어. 그렇죠? 뭐 공통근이 있다 그랬어. 요 놈이 공통을 갖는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알파를 집어넣으면 요 놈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? 0이 된다는 얘기죠. 또 gx에도 알파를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는 말이지? 0이 된다는 얘기야. 이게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 인수정리에 의해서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fx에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0이 되고 gx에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이 fx가 어떤 인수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. x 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얘기지. 뒤에 요 놈은 뭔지 모르지. 요렇게. 맞죠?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야. 또 gx도 마찬가지고, gx도 그러니까 요 놈도 알파라는 공통근을 갖고 있기 때문에 x-알파라는 인수를 갖게 된다는 얘기야. 얘는 또 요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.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지. 맞죠? 자, 그러면 fx 알파라는 공통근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. 자, 지금부터 중요한데 이 두 놈을 한번 빼볼게요. 다 뺐습니다. fx에서 gx를 빼면 fx 마이너스 gx를 하면 얘에서 얘를 뺀 거지. 얘에서 얘를 빼는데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어준다면 얘는 어떻게 되지? qx 마이너스 q 다시 x 이렇게 되겠지. 맞죠? 맞습니까? 그러면 요 놈도 여전히 뭐야? 이게 지금 fx 0이라는 얘기는 얘가 요렇게 0이라는 얘기지. 두 개를 뺐는데 요 놈도 이제 0이 돼야 돼. 근데 중요한 게 뭐냐? 여기 뭐가 보이죠? 요 공통 인수가 여전히 어때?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. fx도 x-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있고 gx도 x-알파를 갖고 있는데 두 놈을 빼더라도 여전히 x-알파라는 놈은 갖고 있어. 맞습니까? 두 개를 더해도 어떻겠어? fx랑 gx를 더하더라도 요놈과 요놈을 더해 x-알파로 묶으면 이건 이제 qx 플러스 q 다시의 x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그래도 여전히 뭘 갖고 있어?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이런 인수를 갖고 있어. 얘를 인수를 갖지 않는 경우는 언제냐? 얘가 0인 경우이지. 얘가 0인 경우. 그러니까 fx-gx를 빼면 항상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. 그렇죠? 그러니까 x가 알파이던지 q랑 qx랑 q-x가 어떻든지 같던지, 맞죠? 그럼 qx랑 q-x가 같으면 결국 fx랑 gx는 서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요 얘기는 그렇지, fx랑 gx가 서로 같다는 얘기야. 이게 일치한다는 얘기지. 일치한다는 얘기. 맞죠? 그러니까 공통근을 갖는 두 방정식을 빼면 그 공통인수가 그대로 살아있던지 또는 요놈이 0이 돼서 두 개가 일치하던지 이 두 개 중에 하나의 경우가 생긴다는 얘기야. 맞습니까? 자, 여기 요 개념을 갖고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. 그러면 자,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는 0이라는 놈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는 0이라는 요 두 방정식인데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놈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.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질 때 k의 값은 무엇이 되겠니? 자, 요 문제야. 자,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. 뭐 알파를 갖는다 한다면 두 놈을 어떻게 하더라도 요 놈과 요 놈을 그렇지, 빼던가 더하던가, 빼던가 더해도 여전히 그 공통근 알파를 갖고 있던지 또는 뭐가 되든지, 그렇지, qx 요 알파를 채우면 요 부분이 같아서 0이 되든지. 우선 두 개를 빼봅시다. 두 개를 빼면 없어지고 k-2의 x, 2에서 얘를 빼니까 2-k는 이렇게 되겠지. 자, 요거를 좀 이쁘게 바꾸면 인수분해 되지. 인수분해 보입니까? K-2가 되고 요놈도 마이너스 k-2니까 이걸 x를 묶으면 요렇게 돼. 요렇게. 그렇지? 요렇게 됐어. 요렇게 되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? 자, 첫 번째 k가 뭐이든지, 요놈 여기는 k가 2이든지 또는 x가 뭐이든지 1이든지. 아시겠죠? 요 x가 1이라는 게 뭐야? 요 놈이. 이게 뭐지? 요 놈이 공통근이라는 얘기야. 이게 공통근. 그러니까 공통근 1을 갖던지 k가 2라는 얘기는 뭐냐면 요 놈은 두 식이 어떤 경우냐? 일치하는 경우야. 아시겠습니까? 자, 볼게. 왜 일치하냐? K가 2라면 요 식은 어떻게 되겠어? 요 식은 k제곱 플러스 k가 2야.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2x 플러스 2는 0이 될 거고, 요 놈도 뭐야? k 대신 2가 들어가면 두 개 어때? 두 개 같지. 그러니까 요 놈이 k가 2라는 얘기는 요 놈과 요 놈이 일치한다는 얘기야. 일치한다는 얘기. 그쵸? 그럼 문제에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얘는 아니지. 일치하면 공통근이 몇 개? 얘는 두 개가 공통근이에요. 두 개. 공통근이 두 개. 얘는 문제에서 만족하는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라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얘기야. 그럼 x가 1이라면 요 놈이 지금 여기가 0이라는 얘기는 x가 1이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곧 공통근이 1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지. 1 집어넣으면 첫 번째 식은 플러스 자, k-x, 그렇지, 1이지. 1 주면 여기에 지금 뭐 좀 식이 잘못된 것 같은데. 맞죠, 맞죠? 예. 아, k가 2, 예. 2 또는 공통근 1. 공통근 1, 1 갖는다. 이게 공통근 1이지. 공통근 1 갖는다. 아, 선생님 잘못했네. K가 1이 아니야. 이제 공통근 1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x 대신에 여기 1을 대입하면 만족해야죠. 1, 이렇게 x 대신 1 플러스 k 플러스 2는 뭐가 됩니까? 0이 된다는 얘기죠. 맞죠? 그럼 밑에도 1을 집어넣으면 만족해야 돼. 1 더하기 2 더하기 k는 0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3이고, 요 마이너스 3을 원래 식에다 대입해봐. 요거 대신 집어넣으면 요 놈은 어떻게 돼? 첫 번째 식은, 자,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. 첫 번째 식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 되고, 두 번째 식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이 되지. 여기서 두 근은 뭐가 돼? 1 또는 2가 되고, 여기서 두 근은 1 또는 뭐가 되지? 마이너스 3이 되지. 그러니까 1, 1이라는 공통근이 각각 생긴다는 얘기입니다. 맞죠? 그러면 공통근을 갖기 위한 k의 값은 뭐가 되지? 마이너스 3이 되면 공통근 1을 갖는다는 얘기야. 그리고 이 알파는 지금 1이라는 사실을 또 아시겠죠? 자, 알겠습니까? 예, 지금 여기 지금 이론이 조금 어려운데 공통근을 가지면 두 개를 빼든지 더해도 여전히 공통근을 갖는다는 사실, 그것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요. 때로는 더했을 때 요 공통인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. 그건 이제 문제에 따라서 더하든지 빼든지는 우리가 적당히 이제 판단해서 접근해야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공통근 강의는 마치겠습니다.